우리 몸에 아주 중요한 이 입안이 모든 세균의 온상이고 모든 세균이 우리 몸에 모든 질병, 만병의 근원인 거 아세요? 그 중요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페낭어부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는데요. 우리 몸에서 각 부분 부분이 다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의 입인데요. 즉 입안의 건강, 우리 구강 건강이 우리 몸의 건강의 시작이자 아주 중요한데요. 왜냐하면은 우리는 영양분이 있어야 이 영양분으로 우리 몸의 60조 개의 세포 하나하나가 산소를 받아들여서 이 영양분과 산소를 가지고 에너지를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이 영양분을 받아들이는 가장 중요한 시작이 바로 입이잖아요. 우리 입안에서 음식물을 먹고 나서 치아로 씹으면서 침을 분비해내고 음식물을 소화, 분해시키면서 이 영양분을 흡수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입안의 건강, 우리 입안이 건강의 시작이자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 몸에 중요한 부분인 만큼 이게 관리도 잘 해줘야 되는데요. 왜냐하면은 우리 입안에 영양분이 많으니까 이 영양분을 우리만 필요한 게 아니고 우리만 좋아하는 게 아니고 세균들도 우리 입안에 이 영양분을 너무너무너무 필요하고 너무너무너무 좋아해서 우리 입안이 세균들의 온상이라고 할 만큼 세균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곳인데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이야기겠죠. 세균도 영양분이 있어야 살아가고 증식을 하잖아요. 특히 우리 입안에 영양분이 많을 뿐더러 적당히 습하고 적당한 온도가 세균들이 살아가고 증식하기 좋은 환경이 되니까 세균의 온상이 되는데요. 특히 요즘과 같이 입을 가리고 다닐 때는 더욱더 세균들이 좋아하는 환경이 되니까 요즘과 같을 때는 이 세균들로 인해서 잇몸의 염증이나 고름들이 더 심해지고, 그래서 조금만 관리를 소홀히 하면은 괜찮다가도 갑자기 잇몸에 질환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잇몸에 염증이나 고름이 생기면은 이게 치통도 생기고 치은염에서 치주염으로 풍치가 생기고 치아가 흔들리면은 결국 뽑아야 되는 이런 고통스러운 잇몸과 치아의 통증 등도 문제가 되지만, 이게 이 세균들이, 이 입안의 세균들이 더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우리 잇몸에는 아주 많은 모세혈관이 분포가 되어 있어서 이 잇몸에 있는 모세혈관을 통해서 영양분과 산소는 받아들이고 신진대사의 결과로 나온 노폐물이나 이산화탄소는 배출을 하게 되는데요. 이 모세혈관에서 이러한 영양분의 교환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모세혈관의 피의 속도가 굉장히 느린데요. 천천히 이동하는 그 모세혈관을 통해서 세균들이 우리 몸에 침입을 한다는 거예요. 침입을 하면은 우리 몸에 핏줄을 따라서 우리 온몸을 이 세균들이 돌아다니면서 만병의 원인이 되는 아주 나쁜 독소를 뿜어내고 약한 부분이 있으면 공격을 하고 노폐물이 쌓이게 하고, 그리고 핏줄을 통해서 돌다가 어느 부분에는 뭉쳐서 거기서 세균들이 보금자리를 틀고 증식을 하고, 그렇게 하면은 고혈압이나 당뇨나 암까지도 유발시킬 수가 있는데요. 이게 점점 심해지면은 뇌세포에 영양분이 공급이 되지 않으니까 뇌세포가 계속 힘이 없어지고 시들시들해지면서 죽게 되면은, 그게 계속 진행이 되면은 알츠하이머, 치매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만병의 근원이 되는 입안의 세균을 잘 관리해야 이런 만병의 근원을 퇴치를 해서 기본적으로 아주 건강한 우리 몸의 상태로 유지시킬 수가 있는데요. 간단하지만 아주 중요한 중요한 꿀팁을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30초 만에, 그것도 단돈 3원으로 우리 입안에 있는 세균들을 완전히 퇴치할 수 있는 그 놀라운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꿀팁은 바로 소금 중에서도 미네랄이 풍부한 히말라야 핑크 소금을 사용하면 되는데요. 히말라야 소금을 한 꼬집, 이렇게 잡는 게 한 꼬집이죠. 여러분들 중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이걸 밥 먹자마자 또는 입에 간식을 먹자말자 바로 입안에 넣어서 혀로 비벼주면은 바로 물같이 되는데요. 바로 소금물이 되는 거죠. 이걸 가지고 여기에서 조금만 있으면은 침이 더해져서 들리시나요? 바로 소금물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뱉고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소금물로 치아와 잇몸 사이 좌측에서 우측으로 위에서 아래로 다 가글을 해주고 목젖을 제껴서 가능한 편도선이 많이 열려있는 상태로 이 소금물을 꼭 하면서 할 수 있는 만큼 소금물이 편도선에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서 꼭 해서 가글을 해주면은 입안에 있는 모든 세균이 다 살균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물로 마지막 헹궈주면은 입안이 상쾌하면서 눈이 번쩍 뜨이면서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느낌까지 받게 될 건데요. 이 상태에서 양치 중에서도 가장 효과가 있는 베소코 양치를 하면 더 좋은데요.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은 이 히말라야 소금으로 바로 이 히말라야 소금 한 꼬집으로 소금 가글을 해주면은 만병의 근원이 되는 입안 세균에서 자유로워져서 건강한 몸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단 30초 만에 단 3원밖에 안 드니까 이거는 안 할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여기서 질문이 하나 있을 수 있겠죠. 밖에서 외식할 때는 어떻게 하죠? 하는 질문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때는 이 히말라야 소금을 이렇게 작은 통에 넣어서 들고 다니면서 해주면은 되겠죠?
여러분들 오늘 이 좋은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잇몸의 건강이 시작되는 아주 중요한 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동영상 끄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구독했다면 알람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건강에 대한 꿀팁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주는, 거기에 대해서 마음의 힐링까지도 더해주는 페낭어부였습니다.